아가펫 TV.
안녕하세요. 반려동물 전문방송 아가펫티비입니다. 이번 코너는 아가펫티비와 함께하는 견종백과 코너입니다. 이번 시간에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아이는 하이브리드견입니다. 포메라니안과 스피츠 간의 이종교배를 통해서 태어난 폼피츠 강아지를 소개합니다. 폼피츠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어떻게 보면 이번 영상은 폼피츠에 대해서 알아본다라기보다는 포메라니안과 스피츠에 대한 이 비교 분석하는 그런 시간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포메라니안과 그럼 스피츠를 먼저 알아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럼 포메라니안과 스피츠는 어떤 외형적인 차이가 있을까요? 자, 크게 크게 이렇게 분류를 해보면 귀, 그리고 꼬리, 혹은 모량, 혹은 뭐가 있을까요? 머질의 길이라든지 머질이 처진 정도, 액단이라고 하거든요. 그런 부분들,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살펴보면 스피츠와 포메라니안을 조금 어느 정도 구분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일반인 분들은 사실 어릴 때 강아지를 보고 이걸 구분을 짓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하지만 전문가분들은 솔직히 딱 보면, 처음에 딱 보면 아세요. 아, 얘는 포메라니안, 얘는 스피츠, 이렇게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하이브리드견 폼피츠는 이런 중간 정도의 그런 외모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모량은 어떨까요? 모량은 포메라니안은 모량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렇게 퐁 하고 이렇게 그 솜뭉치? 네, 솜사탕처럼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모량이 굉장히 좋습니다. 반면 스피츠는 그런 부분이 좀 약해요. 그래서 모량을 전체적으로 봤을 때 포메라니안과 스피츠를 봤을 때 물론 어릴 때는 굉장히 흡사합니다. 하지만 다 성장해서 성견으로 우리 아이들이 다 컸을 때는 그 모량에 대한 차이가 확연히 드러납니다. 뭐 특히 꼬리 쪽을 조금 보시면 포메라니안을 제가 설명을 드릴 때 꼬리털이 굉장히 화려하고 풍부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스피츠 같은 경우에는 좀 이런 부분이 조금 덜하다. 뭐 예를 들어서 포메라니안이 100이다 라고 하면 스피츠 같은 경우에는 한 50, 60? 요 정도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풍성한 정도가. 그리고 포메라니안이나 스피츠 같은 경우에는 꼬리가 엉덩이 위쪽으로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말려 올라가 있습니다. 그래서 털을 이렇게 쭉 다 덮어버려요. 그 정도로 털에 파묻힐 정도로 꼬리가 이렇게 딱 붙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니까 귀 크기도 어떠냐면 포메라니안이 스피츠보다 귀가 좀 작습니다. 그래서 스피츠는 딱 보면 귀가 좀 더 뾰족하게 이렇게 딱 서 있어요. 하지만 포메라니안은 특히나 모량이 좋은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털 속에 귀가 파묻혀서 잘 보이지 않을 정도, 혹은 살짝 보일 정도, 그 정도로 귀가 또 작습니다. 그런 부분을 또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muzzle. Muzzle은 뭐를 말하냐면 이 주둥이라고 표현을 할게요. 그게 맞으니까 표현이 맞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muzzle이 좀 길어요, 스피츠가. 그리고 포메는 좀 짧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보면 muzzle 길이가 포메가 요 정도다. 그러면 스피츠는 한 요 정도. 이렇게 해서 입이 좀 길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muzzle에 대한 이 처진 정도가 있어요. 이걸 액단이라고 그러는데 이 처진 정도가 포메는 예를 들어서 이쪽 이렇게 서 있다. 혹은 이렇게 살짝 이렇게 내려와 있다. 하지만 스피츠는 이렇게 내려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muzzle에 대한 처진 정도가 스피츠가 포메라니안보다 훨씬 더 좀 처져 있기 때문에 오히려 좀 더 여우 같은 그런 느낌을 좀 더 많이 주는 그런 강아지가 스피츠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폼피츠는 과연 어떠냐? 폼피츠는 어떻겠어요? 포메를 많이 닮은 아이는 당연히 꼬리에 이런 털도 풍성할 거고 전체적인 모량도 훨씬 더 풍성할 거고요. 액단이 처진 정도가, 그죠? Muzzle, 입이 처진 정도가 예를 들어 스피츠가 이만큼, 포메가 이만큼이다. 그럼 어때요? 폼피츠는 살짝 요 정도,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귀 크기가 예를 들어서 스피츠는 이만해요. 포메는 요만해요. 그러면 폼피츠는 어떨까요? 대략적으로 봤을 때 이렇게 <laughs> 요 정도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외형적으로는 근데 사실 어릴 때는 우리가 확 이걸 구분을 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런데 우리가 검색을 하다 보면 그런 게 있죠. 스피츠를 포메라니안으로 속아서 분양받았다. 그렇죠? 왜 그럴까요? 자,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지만 어릴 때 보면 외형적으로 일반인이 이거를 구분을 하기가 사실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스피츠는 뭐 예를 들어서 포메라니안과 스피츠가 있다라고 했을 때 우리가 아기를 낳을 거 아니에요? 근데 아기를 낳는데 포메라니안은 굉장히 작기 때문에 아기를 많이 못 낳습니다. 하지만 스피츠는 포메라니안에 비해서 한 2배 정도의 크기가 돼요. 그러니까 크기 자체가 한 2배 정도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렇다 보니까 우리가 아이를 낳을 때 더 많이 낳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아이의 분양 가격 자체가 굉장히 좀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반인들이 모르기 때문에 굉장히 안 좋은 펫샵들이겠죠. 뭐 모든 펫샵들이 그런 건 아니겠지만 안 좋은 펫샵들에서는 이런 스피츠 강아지를 포메라니안으로 둔갑을 시켜서 분양을 합니다. 혹은 포메라니안과 스피츠가 이종교배를 통해서 태어난 이런 폼피츠를 포메라니안이라고 속여서 분양을 합니다. 자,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자, 물론 우리가 아이를 입양을 해서 우리가 키우게 되면 뭐 하루가 됐던 이틀이 됐던 우리 가족이 됩니다. 그리고 너무나 예쁘죠. 이 아이가 포메라니안이든 폼피츠든 스피츠든 우리는 굉장히 우리 아이에게 사랑을 쏟으면서 우리 아이하고 함께 생활을 할 겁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중요한 부분은 우리가 누군가에게 속았다라는 마음이, 그 마음은 우리가 아이들을 항상 키우면서 아이와 함께하는 동안에 계속 가지고 있을 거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생각을 하는 거는 포메라니안이면 그냥 포메라니안으로 분양받으시면 되고, 스피츠는 그냥 스피츠로 분양받으시면 되고, 폼피츠는 폼피츠로 분양받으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폼피츠라든지 포메라니안 혹은 스피츠 강아지를 분양을 받으실 때는 굉장히 주의하셔서 정말 잘 알아보고 그렇게 분양을 받으셔야 우리가 이렇게 속거나 이러는 부분이 없을 것 같아요. 모색은 어떨까요? 털색 화이트입니다. 폼피츠는 화이트만 이렇게 있는데 물론 중간에 이렇게 조금씩 약간의 미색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미색이나 뭐 이런 부분은 뭐 빠져버리는 경우도 있고요. 또 다 자라면 털이 이렇게 굉장히 풍성한 아이들이기 때문에 이런 미색이 사실상 이렇게 별로 느낌적으로 우리가 못 느끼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그럼 이제 털 빠짐. 털 빠짐 제가 포메라니안 말씀드릴 때 설명드렸죠. 털 빠짐은 폼피츠 역시 그냥 막 어느 정도는 빠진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우리 아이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우리 폼피츠아가 영상을 한번 볼 건데요. 아마 영상을 보시면서 아마 그런 느낌을 들으실 수도 있어요. 이거 포메라니안인데? 이 아이 포메라니안 같은데? 라고 느끼실 수 있습니다. 폼피츠이지만 굉장히 포메라니안의 피를 굉장히 많이 받아서 굉장히 포메라니안에 가까운 그런 폼피츠 아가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영상 보시죠.
Twinkle, twinkle, little star, how I wonder what you are. Up above the world so high, like a diamond in the sky. Twinkle, twinkle, little star, how I wonder what you are.
오늘도 아가펫티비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하단에 있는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꼭 해주세요.
When he nothing shines Upon. Then you show.
그럼 우리 아이의 성격은 또 어떨까요? 성격. 굉장히 활발해요. 우리 아이는 굉장히 활발해서 막 여기저기 막 이렇게 돌아다니고 그런 부분도 많고, 그러니까 주인을 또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주인한테 사랑받기 위한 뭐 그런 부분이 굉장히 강해요. 그래서 내 주인을 내가 혼자 독차지하려는 그런 성격을 또 가지고 있는 아이가 우리 포메라니안입니다. 하지만 포메라니안을 보면 말티즈하고 다르게 어떤 차이가 있죠? 똑같이 말티즈 강아지하고 포메라니안이 있다라고 했을 때 가장 큰 특징 하나가 또 있어요. 맞추신 분도 계신 것 같아요. 맞아요. 그거예요. 자, 뭐냐? 말티즈는 귀가 이렇게 접혀 있습니다. 하지만 스피츠 혹은 포메라니안 혹은 폼피츠 아이들은 귀가 서 있죠. 네, 물론 어릴 때 이렇게 귀가 이렇게 접혀 있습니다. 그러면서 귀가 이렇게 점점 점점 이렇게 해서 쭉 서죠. 근데 우리가 간혹 가다 보면 뭐 이제 한 2개월, 3개월령의 아이들, 요런 아이들 보셨을 거예요. 요렇게 <laughs> 한쪽은 접혀 있는데 한쪽은 서 있고. 하지만 너무 염려 안 하셔도 돼요. 왜 그러냐면 결국에는 포메라니안 혹은 폼피츠 혹은 스피츠 아이들은 귀가 서게끔 돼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너무 염려 안 하셔도 되고, 혹이나 이걸 빨리 귀가 또 서서 막 우리 아이 예쁜 모습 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귀에 털이 무거우면 아이들이 이게 귀를 잘 이렇게 쭉 세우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귀에 털을 조금 이렇게 잘라주시면 우리 아이들 귀가 조금 더 반짝하게 이렇게 설 수 있으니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귀가 서 있으면 어떤 또 장점? 안 좋은 점? 어떤 게 있을까요? 예를 들어서 제가 야! 이러면 잘 듣겠죠. 말티즈는 예를 들어 귀가 접혀 있으니까 야! 그래도 왜 그래? 이럴 수 있는데 폼피츠는 귀가 딱 서 있으니까 야! 그럼 왜? <laughs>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폼피츠나 포메라니안, 스피츠는 성격이 어떻겠어요? 예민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게 듣는 소리가 너무 많으니까 예민하고 혹은 막 이러면 겁이 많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릴 때부터 우리 아이가 헛짖음이 또 있을 수도 있어요. 왜? 막 옆에서 막 계속 다른 소리를 듣고 막 이러니까 막 신경 쓰이고 무섭고 막 이러니까 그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은, 폼피츠 아이들은 어릴 때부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사회성을 교육을 시켜줘야 돼요. 막 이런 소리도 많이 들을 수 있게끔 하고, 여기저기 아이하고 같이 공원에도 산책도 하고, 뭐 이건 카페를 간다든지 그래서 친구들을 만날 수 있게도 해주고, 이런 사회성을 통해서 우리 아이가 겁이 너무 많다든지 이런 부분을 우리가 좀 교정을 해주면서 우리 아이하고 함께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폼피츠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앞으로 여러분들 꼭 제발 포메라니안이라고 폼피츠를 속아서 분양을 받거나 스피츠를 포메라니안이라고 속아서 분양받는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여러분들에게 소중한 가족을 그리고 친구를 소개시켜주는 방송 아가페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여기서 영상 마칠게요. 안녕!